천이백구십구 번. 자, 그래프와 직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라고 했으니까 그래프 그리면 되겠죠? 자, 요거는 이제 시작점 어, 이 영이고 방향은 왼쪽 위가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 그래프를 대략적으로 그려보면 여기 이 영이 있고요. 왼쪽 위로 가니까 뭐 이런 식으로 그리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y절편도 우리가 구해주면 좋겠죠? y절편은 x에다 영 대입하면 이가 나오겠습니다. 그죠? 그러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고 했으니까 요거 기울기 마이너스 일짜리, 기울기 마이너스 일, 그리고 지나는 점 영, k, 그러니까 y절편이 지금 k네요. 그죠? 그러니까 요런 거 판단하시면 어, 기울기 마이너스 일짜리, 그래서 요렇게 접할 때 하고 그거보다 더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아, 여기 조금 잘 그렸어야 되는데 요렇게 지나면 되겠죠. 여기 쪽 요렇게, 그죠? 딱 이 영을 지나면 여기 영, 이도 같이 기울기 일짜리 마이너스 일짜리니까 딱 이 두 점 지날 거거든요. 요렇게 지나갈 때 어, 그때 사이에서 요거보다 더 아래로 내려가면 한 점에서 만나니까 어, 그러니까 요때 접할 때보다는 k 값이 작아야 되고요. y절편 여기가 k니까, 그죠? 요때보다는 크거나 같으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때의 k는 이니까 k는 일단 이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돼요. 그죠? 맞나요? 어, 그리고 이해되죠? 그리고 요거 접하는 거니까 이거 계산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거 보면은 답이 오 번이네요. 그죠? 이것만 봐도 알 수 있죠. 자, 근데 구해봅시다. 요것도 구해봐야죠. 어, 그러면 요거는 연립하는 거니까 요 두 식이 서로 같아요라고 쓴 다음에 양변 제곱하면 돼요. 여기다가 사 마이너스 이엑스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 요거 양변 제곱하면은 요건 안에 거 나올 거고요. 요거 제곱해서 그냥 한번 쓰세요. 알겠죠? 이렇게 그냥 뭐 한번 쓴다고 시간이 그렇게 많이 차이 안 나니까. 그러면 x제곱, 이거 x제곱에 요거 이항하면은 요것도 나는 선생님 요렇게 쓰는 게 더 편한 것 같더라고. 요 이항하면은 이제 요게 마이너스 이케이가 계수고 요 이항하면 플러스 이가 계수니까 그냥 요렇게 한꺼번에 묶어서 플러스로 써주고, 그리고 는 영. 여기 접할 때의 상황을 우리가 생각할 거니까 판별식 하는데 여기서 어 이거 둘 다 이로 나눠지네. 짝수 판별식 마이너스 k 플러스 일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사. 자, 얘가 영이면 되겠다. k제곱 없어지고요. 여기서 마이너스 이케이 일인데 요거 해서 오.
그러면 k가 이분의 오고요. 어, 요때가 k가 이분의 오니까 이분의 오보다 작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가 y절편이 k인데 여기가 이분의 오잖아요. 이분의 오보다 아래쪽으로 와야 되죠. y절편이. 그러니까 요런 것도 k 값이 뭔지 이거 좀 해석을 한 다음에 어, 그렇게 풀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여기서 판별식에서 어, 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커요로 풀어도 되긴 하는데, 그죠? 되긴 하는데 어, 그래도 선생님은 이렇게 특정한 상황에서의 k 값을 구한 다음에 아, 범위가 어떻게 될까 이런 식으로 생각해서 어, 풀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해봤습니다. 넘어가죠. 천삼백 번 함수 그래프와 직선이 만나도록 이라고 했네요. 자, 그래프 시작점은 사 콤마 오고요. 방향은 어, 오른쪽 아래네요. 그쵸? 어, 그리고 요거는 직선이 기울기가 m, 요거 m으로 묶어서 x 플러스 일이니까, 그리고 지나는 점, 지나는 점은 어, 마이너스 일 콤마 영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항상 무리함수는 시작점과 방향, 요거 직선은 기울기와 지나는 한 점, 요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그래프 그립시다. 아이고, 삐뚤어졌네요. 여기, 여기 어, 사 콤마 오니까요. 대충 요 정도 사 콤마 오가 있다고 치고 여기서 오른쪽 아래로 갈 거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이니까 대충 여기 마이너스 일 콤마 영 여기를 지나면서 기울기. 그래서 만나는 거니까 요 점을 지나면서 이런 것들 다 만나는 거죠. 근데 m은 기울기잖아. 기울기. 그럼 기울기 요렇게 해서 요때가 최대겠죠. 아, 이 점 지날 때가 최대구나. 그럼 기울기는 그냥 x 증가량, x 증가량 보이죠? y 증가량 보이죠? 어, 요거 기울기 일일 때구나. 어, m의 최대값은 일이다. 이렇게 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천삼백일 번 두 집합 이것에 대하여, 자, 이거 교집합이 공집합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뭐냐면 이 집합이 어, 이걸 만족하는 순서쌍 모아놓은 거, 순서쌍 모아놓은 거, 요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그래프라고 하는 거죠. 그래프도 집합이니까 이 주어진 식을 만족시키는 x, y를 모두 모아놓은 게 그래프. 그러면 어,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에 뭐 교집합이 공집합이 아니라는 건 교집합에 원소가 있다. 그러면 이 둘을 동시에 만족하는 게 있다. 즉 교점이 있다. 그쵸? 그러면은 해석을 하기로는 어, A, B의 요 두 그래프가 만난다 이거죠. 그래프가 만날 때의 상황인 거죠. 그러면은 자, 요거 시작점 이 콤마 영, 방향 오른쪽 위 이런 거 하시고, 얘는 직선, 기울기 마이너스 삼, 지나는 한 점 영, k 보이죠? K가 y절편이네. 음, 그래서 그래프를 확인해 보면 y 여기가 어, 이 영이 있어요. 이 영 오른쪽 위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이에요. 대충 이런 식으로. 이런 거 다 만나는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만나면 여기 y절편이 k인데 k의 최소값이니까 이게 어디까지 내려갈 수 있나요? 인 거죠? 그러면 딱 요 점 이 영 지날 때까지 요때의, 요때의 k가 최소값인 거죠. 그죠? 그럼 여기다 이 영 대입해서 영은 마이너스 육 플러스 k니까 k는 육이다. 요게 k의 최소값이 되겠네요. 그래프로 해석해서 문제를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천삼백이 번 실수 k에 대하여 요거 그래프와 요 직선의 교점의 개수를 에프케이라고 할 거래요. 오, 그러면 k 값에 따라서 어떻게 되는지 확인하면 되겠는데, 요거 시작점 마이너스 일 영이고요. 방향 오른쪽 위 이렇게, 그리고 기울기는 일, 그 다음에 지나는 점 봤더니 영, k, 특별히 요 k는 뭐다? y절편이다. y절편이니까 더 어, 확인하기 좋다. 그러면 x축, y축 여기 마이너스 일, 영을 지나고요. 이거 오른쪽 위로 가니까 영 대입하면 일 나오죠? y절편도 일이에요. 요렇게 해서 가요. 아이고, 삐뚤어졌다. 이렇게 해서 가요. 여기가 일이에요. 그죠? 어, 그리고 기울기 일짜리니까 왜, 아이고, 왜 이럴까요? 자, 여기 특별한 상황을 봅시다. 기울기 일짜리, 아, 이거 좀 잘, 잘 그려였어야 되는데. 여기가 일이에요. 이렇게 간다고 봅시다. 어. 그럼 특별한 상황을 봅시다. 요게 지금 두 점이고요. 요거보다 아래로 내려오면 어때요? 그냥 한 점이야. 어. 요때는 그러니까 적어둘게요. 여기는 두 점이고요. 아, 두 점? 두 개. 교점이 두 개. 여기는 한 개. 이 이후부터는 한 개. 그리고 요렇게 했을 때 여기 특별히 접하는 상황, 요때가 한 개. 요 사이에서는 지금 두 개인 거죠. 어, 그리고 여기보다 더 위로 가면은 빵 개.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 접할 때만 구하면 되겠다. 왜? 요거는 우리 기울기 일자 여기 마이너스 일 지나는 거 일, k가 일이니까. 요때는 k가 일이니까.
그쵸? 딱 접할 때만 빨리 찾읍시다. 그러면 여기다 할게요. 루트 x 플러스 일하고 x 플러스 k 양변 제곱하면 x 플러스 일에 x제곱 이 케이엑스 k제곱. 이항해서 x제곱에 자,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의 x 그 다음에 k제곱 마이너스 일은요. 분별식을 써보면요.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네 배 하니까 이렇게 써질 거고요. 어, 사 케이 제곱 없어져서 마이너스 사 케이 일, 일 더해서 오. 그죠? 그럼 k는 사분의 오네요. 요때의 k가, 요때의 k가 사분의 오야. 그러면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k 값이 사분의 오보다 크면 이때는 영 개. 자, k 값이 사분의 오면 한 개. 자, k 값이 사분의 오보다는 작고 얼마? 일보다는 크거나 될 때, 그땐 두 개. 그리고 다시 k 값이 일보다 작으면 그때는 한 개. 이렇게 되는 거죠. 정리가. 괜찮나요? 이 특정한 상황들을 우리가 생각해서 기준 잡고 거기서 k의 범위에 따라 k가 이제 y절편이니까 좀 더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사분의 일이면 사분의 일이면 일보다 작으니까 한 개고요. 자, 일일 때는 두 개고요. 그 다음에 사분의 오일 때는 한 개였고요. 자, 이일 때는 크니까 영 개예요. 이거 다 더하면 정답은 사가 되겠습니다.